안녕하세요. 오늘은 통삼겹 바베큐 한번 해볼 거고요. 그다음에 옆에 부추무침 따로 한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개는 예전처럼 소금 후추 간만 하고요. 한 개는 좀 다르게 한번 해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추는 먹기 좋게 한번 잘라주고요. 칼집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먼저 고기는 두 개 다 일단 소금 후추 간 해주고요. 소금 후추 간 해주고, 후추 좀 뿌려주고요. 자, 소금 후추 다 뿌려줬고요. 두 번째 이 고기에는 이 시중에 파는 머스타드 소스가 있거든요. 이거를 발라줄게요. 이 모든 이제 면에 다 바르겠습니다. 머스타드를. 이건 시중에서 파는 로즈마리거든요. 이 로즈마리 가루를 여기다 발라줘요. 고기가 이제 이렇게 이제 두 덩이가 준비가 됐고요. 이제, 이제 불을 붙여서 이걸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이제 기존이랑 같은 방식으로 이제 불을 붙인 다음에 한쪽으로 몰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불 없는 쪽으로 해서 이 열기로 인해서 이제 이걸 구워줄 거거든요. 고기를. 소금 후추를 이렇게 올려주고요. 다른 한쪽에는 이제 이렇게 양념된 걸 올려줄게요. 이제 이거는 이제 이거는 올려놓고 이제 조금 이제 익을 때까지 많이 기다릴게요. 조금 한 시간 정도 익혀보겠습니다. 이제 고기가 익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이제 부추무침을 좀 해볼 건데요. 부추무침은 기본 양념장이 이제 시중에서 파는 이제 저희 부대찌개 같은 거 먹을 때 먹는 이런 작은 국자 하나 있잖아요. 이 국자로 계량을 잡을게요. 자, 간장 두 국자에, 자, 시중에서 파는 두 배 사과식초 이거 한 국자, 이제 고춧가루도 한 국자, 설탕, 설탕도 한 국자. 자, 이제 깨 볶은 거, 깨 볶은 거는 그냥 기호에 따라 넣어주세요. 다음 후추, 후추 조금, 다음 참기름. 참기름은 참기름도 깨랑 같이 조금만 이제 자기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 양념은 부추 반단에 대한 양념입니다. 그리고 제가 빼먹고 안 넣은 게 있는데 이게 매실액이거든요. 매실액. 매실액을 넣어줄게요. 매실액도 한 국자. 이 무침류 음식에는 이 매실액이 들어가는 게 참 맛이 괜찮더라고요. 아까 이 잘라놨던 부추를 넣고서 한번 버무려 줄게요. 저는 조금 무침류를 좀 새콤달콤하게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하셨, 이렇게 했는데 조금 기호에 안 맞으시는 분은 매실액이나 식초를 조금 양을 좀 줄이세요. 아니면 설탕을 양을 조금 더 늘리시던가. 그게 좋으실 거예요. 다른 집들은 이제 삼겹살에 이제 보통 파무침을 많이 해서 드시는데 저는 이제 파무침보다는 저희 집은 이제 부추를 무쳐서 같이 먹거든요. 자, 부추무침 끝났고요. 자, 이제 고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고기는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익혔고요. 한번 지금 꺼내 보겠습니다. 자, 건져진 고기를 이제 디피해 보겠습니다. 잘 익었고요. 이거는 소금 후추로 된 거거든요. 우리 보쌈 먹듯이 그냥 듬성듬성 잘라서 먹을게요. 머스타드 바른 다음에 이제 로즈마리 묻힌 거거든요. 잘라볼게요. 잘 익었습니다. 자, 요리 완성은 이렇게 했고요. 보시는 것 같이 부추, 소금, 머스타드 구이, 이제 소금 구이거든요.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통, 오늘은 통삼겹 이제 바베큐고요. 하나는 소금 후추, 하나는 머스타드와 이제 로즈마리를 곁들여서 함께 구운 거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역시 삼겹살은 배신하지 않네요. 확실히 쫄깃쫄깃하고요. 육즙 그대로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 소금 후추만 해서 그 고소함, 그게 확실히 틀리긴 하네요. 확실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양념해서 이제 머스타드랑 이제 로즈마리를 해서 구운 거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 머스타드와 로즈마리를 구운 건 고기가 막 부드럽진 않은데 그래도 소금구이보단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로즈마리 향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그 향이 좀 나서 소금구이보다는 조금 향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라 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불향도 같이 나니까. 나머지 다 먹어볼게요. 일단 부추무침. 진짜 부추무침 진짜 맛있네요. 새콤달콤, 그 매실액의 그 시큼하면서 그 단맛 정말 좋습니다.
역시 탄산이죠. 어, 하루 종일 한 끼도 안 먹었더니 <clears throat> 좀 허기져지는지 다 먹게 되네요. 그래도 이게 양이 별로 안 돼 보여도 이게 이제 한 근 정도, 한 근 정도 되는 거거든요. 다 먹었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고기 요리를 찾아올게요. 안녕.